아이리버 헤드셋을 찾고 계신가요? 아이리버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레이보우 LED USB 게이밍 헤드셋은 그야말로 모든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초경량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고 귀를 완전히 덮는 구조로 소음 차단이 뛰어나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ENC 소음 제거 마이크는 인터넷 통화와 화상 수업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화려한 레인보우 LED는 게임의 재미를 더해주며 40mm 드라이버 유닛이 제공하는 고품질 스테레오 사운드는 모든 음역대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활용성 덕분에 게임, 학습, 음악 감상 등 여러 용도로 사용 가능해 가성비 또한 뛰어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추천하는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